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 월, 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삼월 칠일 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으며 권력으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할 수 있고 시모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을 수 있고 남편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거나 편관월주는 사업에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남편 복이 있고 상업이나 공업에서 발전합니다. 편관운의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불운하면 편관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과중한 세금이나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재혼수가 있으면 가정, 가정을 버릴 수도 있습니다. 편관운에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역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으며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할 수 있습니다. 편재 육해살운에 부친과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고 정재 육해살운에 시모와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시모의 사치와 낭비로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고 사업을 하면 곤곤할 수 있으니 직장생활이 바람직합니다. 편관 육해살운에 직장에 어려움이 있으며 남편이 병이 병으로 고생하여 갈등할 수 있습니다. 육해살운에 친정이나 시댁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 수 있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질 수 있고 성격도 변할 수 있고 기고만장해질 수 있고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으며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육해살과 천살만을 보면 가족을 책임지다가 무능력 상태가 될 수도 있고 다루기 힘든 아랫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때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